자, 주술로 산군 잡는 법. 일단은 마도 버프 필수. 그리고 도핑 다 하고 들어간 다음에, 도핑 다 하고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저주를 건다고 건 다음 마귀지체 걸고, 이거 이때쯤에 칠을 키고 빠바바바바 빠 하면은 일제압. 크, 지렸다. 아, 쩔, 쩔반다니요. 지금 일제압에 쓸어버린 거 안 보이십니까 지금? 아, 저거 투구 산다고 다 돈 지금 끌어 모아가지고 없어요 지금. 아, 근데 그만 투겸이 진짜 이 초 때는 너무, 아, 개 혐오라니요. <laughs> 아, 저주 걸고 이제 제압을 까요. 아, 유빈 쿨이니까 좀 기다려주고. 아, 마귀치 안 걸렸나? 아, 걸렸죠. 지금, 지금. 그렇지. 아, 지렸다. 이게 지금 멸천이 없잖아요. 멸천 없으면 또 여기서 힘들거든요. 근데 바로 이제 신컨으로 해결. 자, 멸천쿨, 멸, 멸천쿨 십팔 초 남았는데, 그러니까 이래서 팔기도 뭐예요 지금. 천봉 가격은 나락갔고 나름 구십 년만데 이거. 심지어 갑옷도 구성이야. 투구 팔성. 이 십자쿨 이거 비싸게 띄워놨더니 개 망했죠 지금.
아, 근데 이 모든 게 이 백호의 바람 없으면은 불가능하다. 무녀까지 바꿔 가야 돼요. 말이 안 됩니다. 아, 제대로 물렸다니요. 자, 소리에 집중하시고. 지금, 지금. 지금이니, 아! 자, 이러면 좆됐어요. 내가 봤을 때 마기지체가 안 걸린 것 같은데. 어우, 씨. 자, 패턴 바꿔야 돼, 이거. 아, 좆됐다. 아, 씨, 아니, 멸옥 잘못 가다가 나를 가뒀네? 하지만 이겼죠? 어우, 씨, 큰일 날 뻔했네. 어때요? 참, 산군 참 쉽죠?